즉흥 연주 부탁드려봐도 될지.
네. 어, 그냥 네.
이건 제가 시킨 게 아니라 저에 대한 느낌을 제작진이 연주로 조금 부탁을 하네요.
예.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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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네.
네. 어, 어떻게 할지 생각을 지금 해보면은 뭔가 좀 세련된 느낌이 좀 드는데요.
네. 아, 제가요? <laughs> 아, 그래요?
<laughs> 뭐, 뭐. <laughs> 이런 뭔가 좀 도시적인 느낌을.
어, 그러니까 저도 밤에 이, 이 야경이 가득한 도시에서 어, 그런 걸 상상을 했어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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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이 연주를 들으면서. 아, 뭐 아님 말고요.
<laughs> 뭐, 아니, 맞아요.
<laughs> 네. 어. 음. 아, 어떻게 저렇게 바로 나오죠?
뭐 약간 요런 느낌이 생각나요. 온주완 씨 보시, 보면요.
어. 어.
네. 아직 처음이라 그런지 모르겠지만요.
네. 네네네. 어.
<laughs> 네.
도시남.
네, 도시남.
네.
도시남인데 약간 조금 순수해 보이시기도 하고요.
음. 아, 그래요?
네.
고마워요.
<laughs>
<laughs> 아, 계속 나와. 어떻게 저게 개, 이 연주가 끊이지 않고 계속 나오는지 정말 놀랍습니다.
<laughs> 아유, 감사합니다.
어, 아이돌이 방송에서 개인기를 한다면 진아 씨는 개인기도 건반으로 하던데 케이티엑스 개인기?
네.
이런 게 있다고 살짝 들었거든요.
아, 제가 이게 하다가 방송에 한번 했는데 이게 편집이 돼서 안, 들려드리지를 못했어요.
네. 네. 네네. 네네.
근데 그러니까 근데 되게 조금 오래돼서 제가 일 년 전이라서 잠깐만요.
저희는 편집이 없습니다.
그러니까 어 이게 음 뭐지? 아, 따따다따다따 이거 노래 기억나세요?
어, 네네네.
<laughs> 이런.
네.
네.
어, 개인기가 끊임없네요.
<laughs> 그런가요?
네. 네.
<laughs>
아, 이진아와 꽁냥꽁냥 사 부에서도 계속 함께 할 거고요.
네.